서로 축복하겠습니다. 하늘문을 향해 기도합시다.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읍시다. 할렐루야. 예, 오늘은 제 12차 특새 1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신앙생활도 행복하게 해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비록 짧은 말씀이지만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뜨거운 사랑을 엿보게 되는 말씀입니다. 본문 17절 말씀을 먼저 봉독해 볼까요? 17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아멘. 사랑하는 새벽용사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떻게 들려집니까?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 느낄 수 있습니까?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도행전에 기록된 말씀을 함께 살펴보는 것이 순서일 겁니다. 사도행전 17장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신약 217쪽 사도행전 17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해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떠올리면서 이 말씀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절부터 4절 217쪽 1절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아멘. 이미 말씀드린 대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들어간 때는 제2차 전도 여행 때였습니다. 제1차 전도 여행을 소아시아 지역에서, 오늘날의 터키 지역에서 감당했었다 말씀을 드렸지요. 바울은 그 여세를 몰아서 제2차 전도 여행에서도 이 소아시아 지역을 돌아보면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그 걸음을 막으셨다는 거 아시죠? 결국 바울은 소아시아 지역을 떠나 마게도냐로, 오늘로 말하면 유럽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때 빌립보 성을 거쳐서 오늘 말씀 보니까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를 지나서 들어가게 됐던 곳이 어디냐? 바로 데살로니가였습니다. 그때 바울은 세 안식일 동안, 그러니까 3주 동안 데살로니가에서 성경을 가르쳤습니다. 그 가르침의 핵심은 다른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당신들의 구세주다, 온 인류의 구세주다라는 이 기독론적인 메시지였습니다.
그러자 어찌 되었습니까? 4절 말씀 같이 읽어보셨지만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들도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따르게 됐다. 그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을 저와 여러분의 머릿속에 한번 이렇게 그려보세요. 만일 우리가 사도 바울이라면 이렇게 만난 사람들, 내가 전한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사람들을 그 후에 어떻게 생각하게 되었을까요? 두말할 것이 없습니다. 마치 내 몸으로 낳은 자식처럼 생각하게 됐을 겁니다. 오늘날에도 다르지 않아요. 목사인 저만이 아니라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그 사람을 보는 눈이 결코 예사로울 수 없을 겁니다. 알고 있는 성도들도 있고 그렇지 못한 성도들도 있는데요. 제가 개척하고 나서 저 대구에 사는 아버님 한 분을 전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분의 따님 때문에 알게 된 분인데요. 온 가족들이 다 신앙생활 하는데 본인만 아주 고집스럽게 예수님 거부하면서 40년 이상을 살아온 분입니다. 그런 분이 대장암 수술을 받게 됐다 하는 소식을 듣고 제가 교회 앞에 말씀드리고 KTX 타고 대구 영남대 병원에 가서 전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날은 아예 제가 마음을 먹었어요. 새벽 기도에 나온 성도들에게 기도 부탁하고 대구까지 가서 병실에서 그 아버님 만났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처음에 복음을 전하는 저의 말을 정중하게 사양하시죠. 멀리 와주신 것만도 감사합니다. 목사님, 그저 그 마음 제가 잘 받겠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더 얘기를 안 하려고 하시는 거죠. 그때 제가 아예 마음을 단단히 먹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버님, 제가 아버님에게는 아들뻘 되는 사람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버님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면 그 인생의 마지막은 지옥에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물론이고 어머니 그리고 따님들도 많으신데 그 딸들이 다 얼마나 안타까워하겠습니까? 그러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기왕이면 천국에 가셔야지요. 천국에서 나중에 김 목사도 어머니도 딸님들도 다 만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명백한 사실이기 때문에 제가 서울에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이렇게 좀 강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아버님의 마음이 좀 누그러졌어요. 금방 굵직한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아, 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아버님에게 임하는구나 생각했어요. 나중에 제가 병실을 이제 나온 뒤에 그 아버님이 자식들에게 하신 말씀 들어보니까 갑자기 누군가가 눈에다가 고춧가루를 확 뿌린 것처럼 그렇게 눈물이 났다는 거예요. 아무튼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가 있는데 하시겠느냐 그랬더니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날 그래서 제가 아버님과 함께 영접기도도 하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그때 제 뒤에 이제 어머니와 따님 한 분이 앉아 있었는데 저는 어느 순간부터는 그분들이 앉아 있다는 걸 아예 잊어버렸어요. 그냥 그 병실 안에 그분과 저만 있는 듯이 느껴졌고요. 결국 그 아버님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아버님의 신앙생활이 곧바로 교회 생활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그 뒤로도 제가 몇 번 더 대구에 내려갔어요. 항암제를 맞는다 하고 소식이 오면 그 시간에 맞춰서 병원으로 심방을 갔지요. 그 즈음에 자녀들이 어머니가 다니시는 교회에 아버지 이제 나가시라고 그렇게 하면 이 아버님이 늘 하는 말씀, 야야, 나는 서울 목사님 교회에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네 엄마 교회에 나갈 거다. 그리 알아라. 늘 그런다는 거예요. 아버님은 그 다짐대로 그 다음 해 부활주일에 부인과 자녀손들 한 20여 명을 데리고 우리 교회에 와서 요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는 내려가서 대구에 가서는 어머니가 다니시는 교회에 등록을 했습니다. 그때 다 와서 잘 곳이 없으니까 종암동에 우리 홀리데이인 서울 그 성북 있거든요. 그 호텔 거기에 묵어가지고 다 주무시고 아침에 오셔서 함께 우리 예배를 드린 날이 있었습니다. 아무튼 지난 연말이었어요. 따님 집사님이 이사를 했다고 하면서 부모님이 와 계시니 한번 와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갔더니 한상을 거하게 차려놓고 저를 맞아 주었습니다. 먼저 예배를 드렸죠. 그 사이에 집사님이 되신 아버님과 예배를 드리는데요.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고 또 말씀 드릴 때는 아멘 아멘 하시는데 그 자체가 커다란 감동이었습니다. 예배를 마친 후에 식사하고 다가 나누면서 이야기하는데 요즘 얼마나 신바람 나게 신앙생활 하는지를 모릅니다. 원래 이분이 사물놀이를 잘하는 분이에요. 예수 믿기 전에도 동네 그다음에 국민회관 이런 데 가서 사람들 모아놓고 꽹과리, 장구 이런 거 가르치는 분이었는데 교회에다가 장구팀을 만들었더라고요. 그래갖고 장구팀을 연습을 시켜가지고 당신이 데리고 가서 공연했던 거 동영상도 보여주고 사진도 보여줘 가면서 목사님 제가 요즘 이렇게 신앙생활 하고 있다고 어린아이처럼 자랑을 하는 거예요. 주일이면 예배도요 시간 맞춰 가는 게 아니에요. 한 30분 이상 일찍 가셔서 주보 펼쳐놓고 그날 예배를 혼자서 리허설을 다 하는 거예요. 찬송도 찾아놓고 읽을 말씀도 찾아놓고 다 찾아놓고 한 번씩 말씀도 읽고 찬송도 한번 불러보고 그러고 기다렸다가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런다고 하니 얼마나 참 감사한 일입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이날 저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삼삼했습니다. 그야말로 삼삼했어요.
이런 경험은 비단 저만의 것은 아닐 겁니다. 여러분 중에도 나라는 사람을 통해 또 다른 사람이 구원받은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들, 그 기분 다 아시죠? 아니, 우리만 기분이 삼삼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종종 부르는 찬송처럼 하나님께서 기뻐 노래하시고 예수님께서 기뻐 춤추실 일인 줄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바로 그런 관점에서 봐야 할 말씀이라는 거예요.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는 과정을 통해 만나게 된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야말로 바울에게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다지 긴 시간은 아니었지만 그렇게 바울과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 사이에는 어느새 아주 끈끈한 사랑의 줄이 연결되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아름다운 교제를 훼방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사도행전 17장 펼쳐놓으셨었는데 5절 이하의 말씀을 눈으로 쓱 봐보세요. 어제 새벽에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잠시 나눴지만 사도 바울의 사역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유대인들이 데살로니가에서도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들은 불량자들을 동원해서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에 쳐들어갔습니다. 그곳에서 바울 일행을 잡으려고 했던 것이지요. 하지만 다행히도 바울 일행은 그곳에 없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야손과 그의 가족들은 큰 곤욕을 치렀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0절 말씀에 따르면 당시의 분위기가 너무나 험악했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 바울 일행을 늦은 밤에 데살로니가를 떠나서 베레아로 가게끔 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러한 상황을 전제하고 조금 전에 봉독했던 오늘의 본문을 보셔야 돼요. 지난 3주 동안 데살로니가에서 한 영혼 한 영혼의 소중함을 놀랍게 체험했던 바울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을 뜨겁게 사랑하게 됐던 겁니다. 그런데 뜻하지 않게 갑작스럽게 사랑하는 사람들을 다 놔두고 데살로니가를 떠나야 했으니 그들이 왜 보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아마 꿈에서라도 보고 싶었을지 몰라요. 오죽하면 오늘 말씀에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보고 싶다는 거예요. 아, 그때 그 성도, 아, 그때 그 사람 한 번 더 만나야 되는데, 내가 한 번 더 말씀 전할 게 있는데, 아, 그 사람은 요게 부족했는데, 내가 그 사람에게 복음을 다시 한 번 더 전했어야 됐는데, 이런 마음이 지금 바울의 마음에 불타올라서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다, 이렇게까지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참 부러운 모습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이제는 우리 마중물예람교회 안에서 목회자와 성도들 간에, 그리고 성도와 성도들 간에 이런 관계들이 확고부동하게 맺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서로서로 만났는데 대면대면하게 바라보는 그런 관계 말고요.
한자리에 있으면서도 서로의 낯빛조차 살필 줄 모르는 그런 소원한 관계 말고요, 한 영혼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셨던 주님의 마음으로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세워주고 위해주고 챙겨주는 그런 관계가 우리 교회 안에 보다 풍성하게 자리 잡는 2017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심정으로 옆에 있는 사람을 한번 축복해 주실까요? 당신은 내게 만남의 축복입니다. 진짜세요? 근데 뭐 졸다가 하시는 말씀처럼 하네. 다시 한번 하세요. 당신은 내게 만남의 축복입니다. 그런 당신 때문에 살맛이 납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고백대로 우리 신앙생활 그렇게 하자는 거예요. 오늘 이어지는 사도 바울의 고백을 들어보세요. 그 고백이 더 빛나게 찬란하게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본문 19절 20절 함께 봉독해 봅니다. 19절 20절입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 가장 소중하고 아름다운 단어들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것은 각각 소망이요, 기쁨, 또한 자랑의 면류관, 영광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모든 단어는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결코 쉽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단어들이 아니에요. 그 하나하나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주님을 믿는 주의 백성들의 삶 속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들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 바울에게는 그런 존재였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내게는 이런 사람들입니다. 당신들이 내게는 이런 사람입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꼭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울로부터 이러한 고백을 듣는 성도들도 기쁘고 행복하겠지만 무엇보다 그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도 바울 자신이 목회에 있어서 매우 행복했던 사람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해요. 제가 장로회 신학대학에서 주최하는 이 선교적 교회 개척 세미나에 참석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곳에서 저를 비롯해서 이제 세 명의 발제자가 교회 개척과 관련해서 먼저 주제 발제를 했고요. 장신대 선교학과 교수님들을 비롯해서 여러 현장 목회자들이 그 자리에 와서 함께 머리를 맞대며 앞으로 우리가 이런 시대에 교회 개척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이슈를 놓고 이 토론을 길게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이제 공통적으로 나온 그날 토론의 결론은 뭐 다른 게 아니에요. 목회자와 성도들이 한 교회를 섬기면서 함께 행복해야 한다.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를 섬기면서 무엇보다 성도들이 행복해야 합니다. 주일에 와서 교회를 섬길 때는 물론이고 그저 교회를 생각만 해도 괜히 행복해지는 그런 은혜가 오늘 우리 시대 성도들에게 모두 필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 아직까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그래도 이런 은혜를 누리고 있구나 생각합니다. 이번 주일에도 예배를 마치고 났는데 예배당 입구에서 인사하면서 나가시는 우리 집사님들이 오늘 주신 말씀 다 제게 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마음을 다해서 인사하는데 그 집사님들 손을 꼭 붙잡을 때 제게도 느껴지는 그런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특새 중인데요. 매일 출근하면서 새벽을 깨우는 일 쉽지 않지만 그래도 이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는 것이 기쁘다고 매일 은혜로 산다고 고백하는 집사님들도 있습니다. 물론 새벽 기도하면 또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지요. 인상 꽉 쓰고 왜 자꾸 이런 거 하지 뭐 이런 분들도 없는 건 아니겠지만 아무튼 그래도 그렇게 고백하는 분들이 있으니 감사하지요. 이번 주일 오후에 광고했었죠. 담임 목사와 함께하는 우리 지기 모임 찬양대석에서 모였었는데요. 그 자리에서 교회를 위하는 우리 지기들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장로님 한 분이 지난 연말당회 때 그저 1년에 한 두세 번이라도 지기들하고 좀 모임을 한 번씩 가지고 또 그분들의 의견을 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제안을 하셔서 처음으로 이제 모여봤는데 아, 모일 필요가 있더라는 걸 저도 또 오신 분들도 함께 느낄 수 있었어요. 그 자리에서 우리 지기들이 같이 이곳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느꼈던 것, 필요한 것들 이야기해 주신 게 몇 개 있었는데 듣는 사람들 모두가 공감이 되는 거야. 아, 맞다. 그렇지. 그게 참 필요했는데 미처 거기까지 신경을 못 썼구나 하는 것들을 같이 공감하게 돼서 제가 약속했어요. 이번 말씀하신 모든 거 이번 주간 안에 다 바로 수용해서 우리 조치하겠다. 그렇게 약속했습니다. 이러한 고백들은 뭐 청장년들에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교육부 친구들도 다르지 않아요. 저는 우리 교회 아이들을 보면서 담임 목사로서 늘 고마운 마음이 있습니다. 밖에서 목사님들 만나서 이야기해 보면 금방 알게 됩니다. 일단은 요즘 교회에 아이들이 없다는 거예요. 정말이지 걱정이 되지 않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런가 하면 나오는 아이들 가운데도 부모의 우격다짐으로 혹은 마지못해서 교회 나와 앉아있는 아이들 많다는 거지요. 예배 시간 지켜서 오는 건 뭐 그건 말도 안 되고 끝날 때라도 나타나면 다행인 그런 아이들. 그 분위기를 반전시켜주고 싶다고 목사님들이 여러 가지 목회적으로 고민하지만 그게 쉽지 않다고 푸념을 늘어놓는 경우들이 왕왕 있어요. 그런데 우리 교회의 경우에는 아이들이 교회를 참 좋아해요. 이곳에 와서 뭐 별것 아닌 것을 해도 그렇게 신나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주일날 3부 마치고 식사하신 다음에 요 안에서 뛰어다니는 놈들 가만 보세요. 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지들끼리 그냥 야야 예야 뭐 이게 다야. 근데도 좋아해요.
얼마나 신나하는지. 제가 저기 방 안에 앉아 있잖아요. 어떤 때 이놈들이 너무 시끄러워서 문을 열고서 한마디 할까? 그러다가도 그 시끄러운 소리가 참 고마운 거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말을 안 해요. 하고 마는데도 꼭 저기 올라와서 놀아. 에? 여기도 다 있는데 꼭 제 등 뒤에 와갖고 올라와가지고 지난주도 막 소리를 질러대고 누나가 이거 해줄게, 뭐 오빠가 이거 해줄게 난리가 났어 저기서. 근데도 그 소리가 싫지 않다는 거지요. 감사하다는 거예요. 얼마나 좋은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교회에서 좀 떨어진 곳에서 우리 새가족으로 등록한 가정이 있었는데 그때 남편분은 아직 교회를 안 나왔어요. 요즘은 나오지만 너무 멀리까지 뭘 가냐 계속 잔소리를 해댄 거지요. 그런데도 우리 교회까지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두 가지. 첫째, 말씀 좋아서. 둘째, 아이들이 우리 교회를 너무 좋아해서였습니다. 오죽하면 아이들이 아빠에게 뭐라고 말했냐? 자기들은 우리 교회가 좋으니까 아빠만 마음 바꿔. 그래서 아빠가 마음 바꿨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교회 같이 나오고 있다고요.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벽용사 여러분, 보십시오. 이렇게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행복해하는 것, 그것이 건강한 교회로 가는 지름길인 줄 믿습니다. 그와 같은 은혜가 앞으로도 우리 교회 안에서 계속될 수 있도록 중보하며 기도하는 것은 물론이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행복의 주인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목회자 자신도 행복해야지요. 목회자가 행복하지 않게 목회를 한다면 과연 그런 교회에서 누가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당장 목사가 이맛살 찌푸리고 다니거나 내천자 쓰고는 도살장에 끌려가는 심정으로 목회를 한다면 그것을 보는 성도들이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요? 어림도 없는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목회자가 목회를 하면서 행복해야 합니다. 어려움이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문제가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고민거리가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런저런 일들 목회하다 보면 산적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생명을 구원하는 바로 그 사명 하나만으로 목회자는 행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 교회 담임 목사인 저를 비롯해서 우리 교회 부교역자들 그리고 다른 교회를 섬기는 모든 목회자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메시지가 하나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든 이것보다 더 재미있는 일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무슨 의미겠어요? 여러분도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들이 있고 잘하는 일들이 다 있어요. 우리 교회 안에도 성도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아, 저분은 참 이걸 좋아하는구나, 이걸 잘하는구나 하는 게 보이잖아요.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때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구겠어요? 아마도 자기가 가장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게 된 사람, 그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일 거예요. 그렇지요? 취미가 취미로 끝나지 않고 직장이 되고 사업이 되는 사람, 축복된 사람이지요. 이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이 진짜로 행복한 일이 되려고 하면 반드시 그것보다 더 재미있고 또 다른 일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사람들마다 자기가 하는 일들이 다 다를 수 있는데요, 그 일이 가장 행복한 일이 되려고 하면 자기가 지금 하는 일보다 더 재미있고 신나는 일을 어떤 경우에든 만들려고 하면 안 됩니다. 사람의 마음이 다 50보 100보예요. 그렇게 되면 거기로 마음이 빼앗기고 그걸로 하고 싶은 것이 바뀌어지게 되거든요. 목회자에게 있어서 목회가 그런 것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목회자는 목회보다 더 재미있고 신나는 일들이 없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행복한 목회가 가능합니다. 노회에 가보면요, 목사님들 가운데 목회보다 정치를 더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분들은 목회에 관심이 없어요. 정치하는 게 좋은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 목회자로서의 사명은 그다지 중요한 게 아니죠. 어떻게 해서든지 뭔가 감투 하나 쓰는 게 그냥 목표가 되는 사람들, 그런 경우들을 보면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목회자에게는 정치보다 이 시간처럼 말씀을 전하는 것이, 성도들을 돌아보고 심방하는 것이, 이런저런 훈련을 감당하는 것이, 복음 전하고 영혼 구하는 것이 가장 재미있고 가장 신나는 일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자신을 돌아봤어요. 그랬더니 아직은 저도 이 범주 안에 들어있더라고요. 설교 준비하고 전하는 시간이 여전히 기대되고 흥분될 때가 많습니다. 성도들 만나 심방하는 거 항상 즐겁습니다. 또한 시간도 상관없어요. 뭐 새벽이고 낮이고 저녁이고 야밤이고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저는 가능하면 우리 교회 안에 있는 교육부 친구들도 다 심방합니다. 약속을 했다가 뭐 심방받을 친구가 어렵다고 해서 못 지킨 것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 만나봤어요. 이 고등학교 다니는 친구들은 학원 때문에 여러분 만나려면 몇 시에 만나야 되는지 아세요? 11시, 11시 반에 만나야 돼요. 그날은 부모님에게 제가 허락을 받아요. 집사님, 오늘 아무개랑 좀 만나기로 했는데 학원에서 11시에 끝난다고 하니까 내가 집 앞까지 데려다 줄 테니까 오늘은 저한테 좀 맡겨주십시오. 허락받고 그 시간에 아이들 만나가지고 어디라도 문 연대 찾아 들어가서 간식 사 먹이고 근황 물어보고 같이 기도해주고 그렇게 해주면 이 아이들이 목사의 마음을 그래도 요만큼이라도 알아주고 그리고 더 자기들의 주어진 일에 열심을 다하는 걸 보곤 합니다. 제자훈련, 권사 성경 공부 등등에도 최선을 다합니다. 훈련 중에 병원에 입원하면 제가 병실에까지 가서 제자훈련해요. 그러니까 우리 제자훈련 받는 분들은 찍소리를 안 해. 예? 입원했는데 한 달 있어야 된다는 게 한 주만 있는다고 그러면 한 주 쉬어주려고 그랬는데 한 달을 어떻게 쉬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서 병원에 가서 병실에서 우리끼리 고 앉아갖고 제자훈련했어요. 예? 우리가 다 할 수 있는 것들이지.
자, 이 정도면 아직은 제가 행복할 수 있는 범주에 있는 게 맞지요? 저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목회자들이 이렇게 목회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많이 많이 기도해 주시고 동역해 주시기를 간절히 당부합니다. 자, 여기까지. 저는 오늘 신앙생활도 행복하게 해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목회자인 저도 성도인 여러분도 이 제목대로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2017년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행복한 시간이어야지, 신앙생활하는 것이 우리 인생에서 늘 인상 쓸 일이 되면 그것처럼 불행한 일도 없지 않겠습니까? 내가 갖고 있는 이 행복한 바이러스가 자꾸만 퍼져서 우리 마중물예람교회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행복한 은혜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교회를 섬기고 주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모두가 동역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